안녕하세요. 대전광역시 서구 둔산동에서 변호사를 하고 있는 10년차 변호사 유지은입니다. 오늘도 세 가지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 리더의 외로움에 대해. 제 딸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반대항 여자아이들 줄넘기 대회 준비를 하는 리더 자리를 맡게 되었습니다. 딸아이는 승부욕이 강한 편이어서 매우 적극적으로 여자아이들을 데리고 연습을 시키고 싶어 했는데요. 반 여학생들 중에는 줄넘기를 잘해서 우리가 다른 반을 이겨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아이들도 있었겠지만 반대로 그게 뭐 중요하겠어 이러면서 승부에 별 관심이 없는 아이들도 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 딸아이는 한동안 매우 힘들어했습니다. 아무래도 승부욕이 강한 아이다 보니 적극적으로 열심히 연습할 생각은 없던 여학생들과 약간의 트러블도 생기고 그랬겠죠. 나중에 선생님께 들었는데 줄넘기 대회를 준비하면서 제 딸아이가 많이 힘들었을 것이라고 넌지시 알려주더라고요. 2000년대 이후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서 조별 과제를 같이 준비하고 그 조원들이 같은 점수로 평가받는 방식의 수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치즈 인 더 트랩이라는 웹툰이 있었고 인기가 많아 드라마로도 나왔는데요. 여기서도 대학생들이 조별 과제를 하면서 결국 장학금을 반드시 받아야 하는 여주인공이 거의 과제를 도맡아 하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조원들에게 같은 목표가 주어졌어도 서로 상황에 따라 생각이 다를 수 있는 것이죠. 프리라이딩, 즉 무임승차를 하려는 사람도 항상 있기 마련이니까요. 리더라는 자리는 크든 작든 그 리더만이 감내하는 고통이 있다고 합니다. 그 고통을 감당하면서 조직을 이끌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겉으로 티가 나지 않는 위염, 신경통, 두통 등 여러 질병들을 달고 사는 분들도 많아요. 요즘은 책임지는 자리에 가고 싶어 하지 않는 분들도 꽤 많아졌죠. 인간은 근본적으로 혼자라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주변 사람들과 같이 쉽게 묻어가고 공감도 하기 쉬운 다수에 속하는 것이 편할 수 있는 점 저도 매우 이해합니다. 사실 저도 종종 그 위치를 더 선호하거든요. 리더는 언제 어디서든 확실하게 보이는 곳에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어둠 속에 홀로 등대처럼 있어야 하는 것인데요. 대다수 사람들은 리더가 바라보는 곳을 보고 가리키는 곳을 보기 때문에 그 방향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홀로 외롭게 자리를 지키며 등대처럼 밝히고 있는 크고 작은 세상의 리더분들을 응원해 봅니다. 주변 분들도 리더들을 조금 더 챙겨주고 지원해 주시면 어떨까요? 너무 리더를 외롭게 홀로 두면 그 리더는 전후 좌우를 분간하지 못하게 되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리더와 같이 방향도 살펴주고 힘들면 옆에도 있어주고 이런다면 조금 더 리더도 현명하게 너무 외롭지 않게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두 번째, 차이를 존중하지 않는 것에 대해. 우리는 어린 시절 서로의 차이를 존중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친구가 나보다 키가 크거나 작은 것, 누구는 먼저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나기 시작하고, 이런 차이들에 대해 아이들은 쉽게 상대 아이를 놀리지만 바로 어른들로부터 그러면 안 된다는 주의를 듣죠. 성장 속도가 다르고 남녀가 다르고 이런 차이에 대해 서로를 인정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자라면 생각의 차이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절대적으로 답이 있는 수학이나 단순 암기 부분이 아니라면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해야 한다는 것, 인종이 다른 것을 차별하면 안 된다는 것 등 여러 사회 문화적인 차이에 대해 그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라고 배우게 되죠. 그런데 SNS 발달로 각자의 생각을 널리 알리고 공감받을 수 있는 세상이 왔습니다. 제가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에 근무할 때 한참 스티브 잡스의 애플 스토어와 스마트폰이 나와 세상에 엄청난 변화를 맞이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보통 과학자들은 자신들이 연구 개발하고 세상에 내놓은 기술은 세상을 긍정적으로만 바꿀 것이라 기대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앞으로 얼마나 긍정적으로 변하게 될까, 후속 기술 개발은 어떤 방향으로 가져가고 대한민국은 어떤 전략으로 가야 하며 제도적 정비는 어떻게 해야 하나 등에 대해 연구했는데요. 당시 아직도 기억나는 것이 여러 중동, 아프리카 독재 국가들의 급격히 민주화의 바람이 불면서 아랍의 봄이라는 이름으로 SNS에 이런 열망들이 퍼져나갔던 일입니다. 정말 세상이 금방 다 변할 것만 같았어요. 그 당시에는 말이죠. 하지만 독재가 더 심해지거나 여전히 지속 중인 곳들이 지금도 많고 민주화는 오히려 후퇴하는 느낌이 들 정도인 요즘입니다.
왜 이렇게 된 것일까요? 물론 많은 이유가 있을 것이고 이 부분은 관련 연구하시는 학자분들이 논문, 책 등을 내놓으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만 제 개인적 의견을 하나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로스쿨 2학년 때 헌법재판연구원에서 2주 연수를 받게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검사 한 분이 오셔서 형법 체계에 대한 강의를 하시면서 우리나라는 형법 자체만으로 강간죄가 처벌되는 경우는 사실상 없는 수준이고 특별법이 너무 많아 이 특별법들로 성범죄들이 처벌받고 있다. 법체계 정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강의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사실 이런 재미없는 강의가 아니라 얼마 전까지 자신이 얼마나 재밌는 사례들을 가져와 강의를 했었는지 여러분은 모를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서로 매우 흥미로운 주제들로 강의를 했고 학생들과 소통하고 너무 좋았었는데 강의 평가서를 쓰라고 끝에 나눠준 것으로 인해 이 강의가 이렇게 재미없게 바뀐 거라고 하셨어요. 강의 평가서에 보통 어떤 의견들을 쓸 것 같으세요? 대부분 좋았다. 좋은 강의해 주셔서 감사하다. 이 정도 의견이나 별다른 의견이 없는 분들이 다수일 텐데요. 매우 소수는 어떤 내용이 매우 불편했다. 이 부분은 이렇지 않겠나 생각이 들었고 강의자의 인성이 문제로 보인다 등의 피드백을 작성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수의 좋았다거나 별다른 의견이 없는 분들이 아니라 한두 명의 소수가 남긴 인신공격적이기까지 한 그 피드백이 매우 중요하게 다뤄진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들 소수의 불편함을 없애는 것에 관련 종사자들은 매우 심혈을 기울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누구나 별다른 의견이 없을 수밖에 없는 형사법 체계의 문제점, 이런 강의를 하라는 권유를 하게 되고 그래서 그 검사님은 이런 강의를 하게 된 것이라고 하소연을 하게 된 것이죠. 아마 그 다음부터는 강의 자체를 안 하기로 결정하셨을 것으로 예상될 정도로 이 부분이 매우 문제가 많다고 강의 내내 지적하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SNS의 발달로 다양성이 더 꽃을 피우게 된 것은 긍정적인 부분이 맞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소수의 매우 많은 것들의 불편함을 느끼며 예민하신 분들의 공격적 피드백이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고 다양성을 존중하자는 가르침의 역효과가 나게 된 것 같아요.
우리는 소수의 의견도 존중하라고 배웠고 아마 그래서 매우 소수의 저 불편한 피드백도 소중히 다루게 된 것이겠죠. 그런데 요즘 제가 전 세계의 뉴스들을 보며 느끼는 것은 그 소수의 목소리를 다 경청하고 들어주다 보니 이제 조용히 있던 다수가 분노를 터뜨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다수의 목소리 역시 매우 공격적이고 분노를 담아 표출되는 방식이 되고 있어요. 이런 방식이 아니면 어차피 우리 얘기 안 들어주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걸까요? 과거 서로 그래도 선을 넘지 않으려 조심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또 양측 의견을 다 포용하려는 의견들도 꽤 있었는데 이젠 주요 사회적 쟁점 대부분이 두 가지로 의견이 갈려 극렬히 싸우는 양상으로 가는 것 같아 씁쓸하고 안타깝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라고 배웠던 어린 시절의 교육은 다 어디로 간 것일까요? 다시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라 믿어보고 지켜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세상은 아주 천천히 조금씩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믿고 있거든요. 세 번째, 예상 불가능한 것에 대한 걱정. 우리 선조들은 주변을 경계하고 다가올 위험을 예측하면서 생존하여 후손들을 남겼습니다. 그 후손이 바로 우리죠. 따라서 우리 DNA 깊은 곳에는 항시 주변을 경계하고 살피고 또 위험을 예상하고 회피하려는 성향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사회는 과거 야생동물들에게 급습을 당할 일도 없고 홍수나 여러 자연재해에 대해서도 상당히 방비가 되어 있으며 다른 사람에게 갑자기 폭력 등의 범죄를 당할 가능성도 낮은 편으로 과거 우리 선조들처럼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지낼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밤에 혼자 인적이 드문 길을 간다던가 이런 필요한 경우에는 감각을 동원해 주변을 경계해야겠죠. 그런데 우리는 보통 필요 이상으로 일상에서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받고 살고 있습니다. 주말 끝자락이 되면 월요일 아침에 일어나 회사에 가야 하거나 학교를 가야 하는 것에 미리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고요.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되면 밤잠을 설치기도 하고 시험을 앞두고 불면증과 소화불량 등의 고통에 시달리기도 하죠. 사실 그 일을 잘 하려면, 그 시험을 잘 보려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냉정히 일을 처리하고 시험 공부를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한데 말입니다. 그래서 현대사회는 사이코패스처럼 공감 능력이 떨어져 두려움이 없는 정도의 사람이 훨씬 성공하기 좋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제가 최근 본 유튜브 영상에서는 인생을 게임처럼 생각하고 대하면 조금 고통이 덜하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조언하시더라고요. 아마 힘을 조금 빼라는 것이겠죠. 너무 진심을 담으면 힘이 들어가고 긴장하고 걱정하고 그래서 망치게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예전에 우리가 하는 걱정의 90% 넘는 부분은 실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한 걱정이라는 사실을 지적하던 책도 있었는데요. 머리로는 알면서도 막상 그 상황에 닥치면 심리적 통제가 잘 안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일 역시 의뢰인분들의 삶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 짐을 대신 짊어지는 느낌으로 사건을 하다 보면 오히려 제가 그 무게에 짓눌리는 경험을 합니다. 과거 변호사 사무실 개업 초기에는 아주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사건들을 해보니 조금 거리를 두고 시간차를 두고 다시 사건을 바라보고 이러다 보면 갑자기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어떤 부분을 더 중점적으로 지적해야겠다거나 어떤 증거를 더 수집해 봐야겠다는 등의 생각들이 떠오르는데요. 여러분께서 하시는 일들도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아마 조금은 거리를 두고 바라보고 여유를 갖고 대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다른 분야를 조금 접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공부에 매진해야 하는 학생이라면 나랑 조금 다른 분야에 정진하고 있는 친구와 대화를 해본다던가, 내가 일하는 분야와 조금 다른 분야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과 소통해 본다던가, 이렇게요. 나만 힘든 것이 아니라는 생각도 들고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정진하고 있는 이들이 그들 나름의 고충과 여러 고민들을 갖고 있는 것을 알게 되고 그 나름의 상황에서도 즐겁게 긍정적으로 해나가고 있는 것을 보면 좋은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세상과 남 탓만 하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비추니까 유의해 주세요. 요즘은 진지한 고민을 들어줄 사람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 스몰 토크를 하고 맛난 것을 먹고 여행을 가고 이런 일상들을 공유하는 틈에서 나홀로 조금 더 무거운 얘기를 꺼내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라면 책을 찾아보세요. 나와 같은 고민과 생각을 갖고 있던 이미 이 앞에 먼저 길을 걸어가신 분들이 우리를 위해 많은 지혜를 담아 책을 출간해 두셨더라고요. 저는 가장 좋았던 것이 항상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책을 많이 읽는 것은 아니어서 다른 유튜버들처럼 장황한 책 소개들을 할 자신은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삶의 무게를 조금은 내려놓고자 하시는 분들께 잠시 쉬어가자는 이야기를 길게 늘어놓은 것 같네요. 이상 세 번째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